백제문화제 웅진성 퍼레이드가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제육십삼 회 백제문화제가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공주시가 제십이 회 시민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주시 백제문화제의 대표 프로그램인 웅진성 퍼레이드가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지난 삼십 일 제육십삼 회 백제문화제의 대표적인 시민참여 프로그램인 웅진성 퍼레이드가 그 위용을 드러냈습니다. 중동초등학교에서 중동사거리, 연문광장으로 이어지는 퍼레이드는 유구읍, 계룡면, 반포면, 장안면 등 여덟 개 읍면동을 비롯해 다문화 가정과 온누리 시민, 대학생들이 참여해 축제의 한마당을 펼쳤습니다. 이날 퍼레이드는 가면과 횃불, 깃발 등이 어우러져 일대 장관을 이뤘고, 참가 지역마다 각기 다른 주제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찬란한 웅진백제를 표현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종전과 다르게 퍼레이드 전 구간을 연출을 통해 공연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대학생 신규팀 신설로 젊고 활력 있는 퍼레이드 구간을 연출해 더욱 행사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제육십삼 회 백제문화제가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화려하게 막을 올린 제육십삼 회 백제문화제가 오 일 폐막식을 끝으로 팔 일간의 대장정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한류원조 백제를 만나다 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제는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의 세계유산 등재 이 주년 기념 축하쇼를 비롯해 웅진 판타지아, 대백제 교류왕국 퍼레이드, 백제 미맞이 테마촌 등 각종 공연과 전시, 체험 등 일흔 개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해 축제장 곳곳은 수많은 인파들의 환호와 감동으로 가득했습니다. 이날 폐막식에는 성공개최 화합과 감사의 밤으로 축제 하이라이트 영상과 함께 인기 아이돌 그룹 뉴이스트 더블유와 비엠케이 등의 축하 공연 및 화려한 불꽃쇼로 팔 일간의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공주시가 제십이 회 시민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일 일 공주시민운동장에서 각급 기관 단체장 등 이만 오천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이 회 시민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공주시민의 화합과 결속을 다지기 위해 마련한 것으로 태권도 시범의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선수단 입장, 개회식, 종목 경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사백 미터 화합계주를 비롯해 대형 윷놀이, 삼 인 기차 릴레이 등 열 개 종목에 이천삼백여 명의 선수 및 임원이 참가해 기량을 마음껏 펼쳤고, 이날 참여한 시민들은 각종 경기를 관람하며 열띤 응원전을 펼쳐 시민 화합의 장을 열었습니다.
이어서 시정알림 게시판입니다. 공주시민대학에서 양소영 변호사를 모시고 시민교양 강좌를 개최합니다. 제십구 회 대한민국 백제서화 공모대전을 개최합니다. 공주시가 사회복지의 날을 기념해 제십일 회 공주복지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이어서 취업알림 게시판입니다. 의료법인 효준의료재단 공주요양병원에서 수간호사 경력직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계림측량설계에서 토목설계기술자를 모집합니다. 지에스리테일 공주물류센터에서 기타 서비스 관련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산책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공주엔 미르섬이나 금악생태공원 등 걷기 좋은 곳이 많으니까요. 이번 주말 가을 산책해보시면 어떨까요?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